이 선생입니다. 최근에 시바인의 동향을 보면 대선 직후 큰 상승과 그 이후에 바닥 지지 구축으로 보이는데요. 거래량은 계속해서 상위권에 있고 현재 가격은 5월에 평행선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V자 형태의 차트 매매, 즉, 세력의 개입도 의심해볼 만한 수준으로 지금의 조정 기간 동안 최대한 관심도를 줄이며 개미를 털 것으로 보이는데요. 민코인의 양대 대장이라 불리는 시바이노와 도지의 점유율이 감소하고 이에 다람쥐 코인이나 페페 불닭 같은 신규 민코인들이 대세를 이뤘죠. 그리고 시바이노의 3월 역대급 상승장은 항상 이런 분위기에 나왔습니다. 다른 민코인들의 릴레이 상승 그리고 그 이후 메인 민코인의 폭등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불타는 민코인 대세장에서 우리 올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기 위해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유튜버나 전문가들조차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막대한 부를 이룬 전문가들은 입버릇처럼 이야기합니다. 생각의 전환과 기회를 놓치지 말 것. 예언가들은 말합니다. 2024년은 서민이 큰 돈을 벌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2024년 하반기 특별 기회 5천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찾아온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부자들의 비밀 노트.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2024년은 코인 투자로 가장 많은 돈을 벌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정확하게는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낼수 있는 단한 번의 타이밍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단돈 5천원 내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을 사는 돈입니다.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560분의 1. 천문학적인 확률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매주 투자하는 귀한 5000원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신흥 부자를 만들어 준그 투자 방법을 내가 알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 복권이 아닌 이 코인에 5000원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들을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 투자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부자가 투자해서 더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라면 애초에 우리는 관심도 없었겠죠. 평소에 우리와 다를 것 없던 서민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은 조금만 찾아봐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코인으로 큰 부자가 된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게 실제 데이터로도 밝혀졌었죠. 그들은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벌었던 터라 강남의 유명한 클럽에서 하루에 1억을 쓰니 어쩌니 슈퍼카만 집에 5대를 보유하고 있다느니 정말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 같은 얘기들만 흘러나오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도 없고 사기꾼들이 떠드는 헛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죠. 주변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길래 나도 투자를 해봤는데 수십 수백억을 번다는 사람들은 대체 나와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건가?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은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에 있는 코인들에 투자를 하는데 왜 나는 그닥 번 돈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매번 물리기 나하고 대체 그들은 수십 수백 수천 배를 어디서 벌었다는 건가 코인이 최초 등장했던 시대에 매수했던 사람들 말고는 이거 다 거짓말 아닌가요 코인으로 돈을 벌수 있다는 거 진짜 확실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확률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이 부자에 근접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투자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될 코인 명까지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시고요. 본격적인 얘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 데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요. 꼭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도지 코인으로 시작해 시바이누 코인으로 전설이 시작되었으며 페페 코인의 열광하면서 정말 새로운 투자 시장을 열어버린 수십만 배의 폭등 시장. 단돈 5천 원, 만 원에 불과한 돈을 재미삼아 투자했는데 수십 수백억으로 불어나는 돈줄나는 기적 같은 시장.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이 되겠습니다. 일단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시작한다면 차트 분석하고 시장 흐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전문 트레이더들보다 소액으로 담아놨던 민코인으로 부자가 된 일반인이 훨씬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당장 작년 2023년 초만 해도 이 하락장이라고 많은 개미들이 투자금 다 빼서 현금 보유했던 시절 수천 수만 배를 올려버린 페페코인이 그 부자들을 만들어준 원인 중 하나가 되겠고요 당장 작년이죠 비트코인이나 미국 나스닥 상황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밈코인 시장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왜큰 돈을 벌려 하면 이 밈코인이라는 것에 투자해야 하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갑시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쉽고 간단 명료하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밈코인이라는 것은 인터넷과 SNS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밈 자체에서 영향을 얻어 구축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보시더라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챌린지가 그 일면을 장식하고 있는 걸볼수 있죠. 이 유행 자체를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 아니라 특정 유명인 정치인부터 음식이나 인기 영화까지 이름을 따서 제작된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분명 보수적이고 완강한 투자 성격을 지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어디 기업에서 발행한 것도 아니고 뚜렷한 기술력도 없어 이 젊은 사람들끼리만 유행시키는 말도 안 되는 암호화폐에 투자 가치가 있다는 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5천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여전히 많다는 점이 바로 우리가 지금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로 들수 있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들은 열광하는 데 비해서 투자 경력이 길고 투자처를 공부해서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중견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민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현재도 15조를 훌쩍 넘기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도지코인. 이 시가총액만 놓고 본다면 전 세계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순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뭘 기억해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국내에서 도지코인에 물렸던 사람들 대부분 언제 매수했습니까? 100원 넘어서요. 100원도 빠르게 잡은 편입니다. 보통 400원, 500원, 심지어 700원 넘어서 진입한 투자자 엄청 많았습니다. 대중이 열광하고 환호하는 타이밍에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와중에 수익이 크게 나신 분들이 많았으니 당시 상황을 보면 정말 효자 코인이나 다름없었죠. 자, 도지 코인 얼마에 발행되었을까요? 우리 돈 0.3원에 시작했습니다. 개당 1원도 안되는 돈이에요. 당장 2021년 1월까지 12원에 불과했었던 코인이 무려 880원까지 퍼 올렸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것 아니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결제하겠다. 이런 식으로 미끼던져서 끌어 모은 것이다. 이런 단순한 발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우리에게 큰 돈을 벌수 있는 아주 중대한 메시지를 남긴 겁니다. 나만 따라오면 돈을 벌수 있어. 이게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야 얘들아 단순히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쓰일 화폐나 스페이스X 현재 트위터에 이르기까지 도지를 끊임없이 어그로 끌고 있는 이런 결과론적인 상황들만 보실 게 아니라 여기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된다는 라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만 건드렸을까요? 실제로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폭등을 이끌어냈던 밈코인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오로지 도지코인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보이질 않았던 거죠 당시 시장 반응만 봐도 알수 있었던 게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 외에 베이비 도지 같은 코인 트위터에서 언급하면 많은 사람들이 욕하기 일쑤였어요. 자, 하지만 사람들이 도지에 열광하던 당시 발상을 다르게 가져간 즉, 일론 머스크가 보낸 메시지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도지 코인을 본따서 발행된 0.01원의 거래를 시작한 시바이누 코인을 구매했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 출시 당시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했었던 거 예전부터 코인 투자하시던 분들이라면 이거 잘 아실 거예요. 도지코인을 따라 한 가짜 코인이다. 근본은 도지코인 뿐인데 시바이누 저러다 결국 상장 폐지되고 망할 것이다. 결과 어땠습니까? 시바이누 코인이 1년 만에 9억 배를 끌어올렸습니다. 만원으로 20억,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이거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너무나 많은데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밈코인 투자한 신흥 부자들의 탄생 기사 쏟아지기 시작했고요 대한민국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시바이노 투자로 한국 부자 11위 무려 아모레퍼시픽 회장 다음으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부자가 민코인 투자자에서 나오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시바이누 관련 트윗을 올린 것도 폭등의 한몫을 했습니다만 시바이누 코인 하나만 놓고 본다면 민코인 투자의 새로운 열풍을 시작한 것은 도지코인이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이다. 이렇게 결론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로 돌아가서 그 어떤 기능도 미래도 기술력조차 없는 이 강아지 모양의 아주 귀여울 뿐인 도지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온갖 미끼를 던져가며 가격을 끌어올리고 메이저 코인들과 대등한 시가총액까지 만들어낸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렇게 큰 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투자시장. 즉 주식부터 이어져 코인 시장까지 장악을 시작한 아주 보수적인 투자 형태 돈도 있는 놈이 많이 벌수 있다. 이 암묵적인 규칙을 일론 머스크가 완전히 지워버린 거죠. 시대가 바뀌었다. 따라서 대중들은 기득권이나 대기업들, 투자 기관들의 기존 시장 매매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만들어 갈수 있고 가격도 자유롭게 끌어올릴 수 있다. 그걸 반영한 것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참 어찌 보면 시대가 멋지지 않습니까? 이 유행과 대중의 힘만 있다면 돈을 벌수 있는 유일무이한 시대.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수년 뒤에 아, 그때 이랬을걸. 그때 이랬더라면 하는 후회가 몰려오는 그 순간을 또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력의 장난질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청정구역인 시장에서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만원으로도 10억을 벌수 있는 투자시장. 젊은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이 투자 형태를 도박이라면서 안 좋게 보고 비난하실 게 아니라 함께 그들의 발만 맞출 수 있어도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몇 배, 몇십 배로 늘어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재밌는 건 오직코인, 시바인누코인부터 페페코인, 뭐 심슨코인까지 수백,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하는 코인들이 매년마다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 있게 이 투자 방법과 해당 종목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는 아직도 블루오션, 물반 고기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시장도 영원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빠르게 로또에 버릴 돈 5천원이라도 담아놔야 한다는 겁니다. 향후 1년 정도가 지나면요. 이 시장도 결국 완전히 개방될 거고요. 0코인에 열광하는 세대가 흥미를 잃기 시작한다? 그럼 지금 업비트에서 코인 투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투자판이 되겠죠. 지금 0코인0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고 정확하게는 몰릴 수도 없고 이물0 고기반 블루오션을 유지하는 이유는 정보를 알수 있는 길이 거의 없고요 해외 거래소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99%이기 때문에 투자 진입이 어렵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으면 수천배 수만배 이거 수익 나겠습니까? 그쵸? 업비트나 바이낸스 상장되면 매수할게요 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 되면 여러분 가격 오를 만큼 올라서 오는 겁니다 지금 페페코인 보세요 얼마전 상장된 브랙코인 보세요 가격 다 올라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의 목적은 모두가 알 만한 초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그때 사놓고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올라타는 개미 투자자, 기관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방식을 고수하는 겁니다. 우리가 워낙 정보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알려져 있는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 뭐 페페코인 이런 것들 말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에도 하루에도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하는 밈코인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그래, 2024년도 후반에 밈코인을 5천원, 만원씩 한번 사볼만 하다는 거 알겠어. 어렵지 않지. 근데 찾아보니 밈코인이라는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던데. 이 중에서 대체 뭘 잡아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겠죠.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 중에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얼마 안 남았죠? 지금 2024년도 내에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종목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수십, 수백 배를 끌어올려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뭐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든지 일론 머스크도 언급을 했었죠. 2023년도 18,000% 180배죠. 이 페페 코인 이후에 2연타로 밈 코인 시장을 흥분시킨 심슨 코인. 뭐 이런 것들은 이미 한번 인기도가 몰려서 시세가 분출됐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은 제외를 하고요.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밈 코인. 페페 코인 다음으로 가장 큰 폭발력을 보여줄 것이다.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월스트리스 밈스 WSM 코인입니다. 무려 30단계에 걸친 초기 판매 구조도 인상적이었고, 이미 NFT 민팅까지 끝낸 상태로 전 세계적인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어서 올해 안에 2024년도 내로 큰 인상을 심어주지 않을까, 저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밈 코인은 일종의 NFT 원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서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가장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수 있겠죠 이 WSM은 무한한 가능성과 탄탄한 팬층을 보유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는 만큼 여러분들 검색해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 게이트 아이오, OKX 등 굵직굵직한 해외 거래소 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AI 도지코인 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무한 발전이 거론되는 두 가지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 기존 도지코인 홀더들도 대다수가 함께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이에요. AI 도지는 밈 생성 도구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구축해서 최고의 밈을 제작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 플랫폼은 이에 맞춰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면서 모금액만 한 753만 달러, 우리 돈 100억에 가까운 금액을 그 자리에서 넘긴 기록이 있습니다. OKX, Gate.io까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데다가 신뢰도 역시 매우 높은 편으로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에만 무려 500배 성장도 가능하다. 이렇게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코인이 딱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국내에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더 사이에서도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좀 말을 아꼈는데요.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들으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됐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 훨씬 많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2024년도 하반기 민코인 특집인 만큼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들 모두 다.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광고업자들이 제가 드리는 종목을 그냥 단순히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한 가지 더, 민코인인 만큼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비상장 코인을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단기 500배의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이 과연 무엇일까요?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번호 010-8243-9233. 이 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밈, 이렇게 한 글자를 남겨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빼놓지 않고 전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혼자 진행하는 사항이다 보니, 답장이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꼭 보내드리니까 답변이 늦어진다고 초조해 하실 필요 없어요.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거다 거짓말이다. 저는, 단한 번도 공유를 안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돈을 벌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2024년도 말이 선생과 함께 하셔서 각종 테마부터 업비트, 단타 코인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공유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선생이었습니다.